이렇게 서로서로 소통의 창구가 생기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연결이 잘 되는 거야. 접근 가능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받아. 물론 뒤쪽에서 약간 이상한 얘기가 나오긴 하지만 이건 뭐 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아이가, 특히 아이들에게는 이게 더 빡세다는 거지. 그래서 뭔가 빨리빨리 카톡에 답장을 해야 되고 인스타에 이제 댓글을 해야 되고 좋아요를 눌러야 되고. 근데 이제 얘는 연락 받는 애가 아니라 지가 연락을 하는 애야. 근데 이제 결국 그게 이제 동전의 양면이잖아요. 그러니까 왜 연락하는데 왜 연락을 안 받는 거야? 답장을 안 하는 거야? 그러다 보면 막 저, 전화가 뭐 문자 폭발이 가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전화기가 폭발하는 이런 것들은 쉽게 발생하는 문제다. 그러니까 애들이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걸 받는 상대방도 당연히 부담을 느끼지 않겠냐. 이렇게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는 거고요. 뭐 예시가 딱 들어맞진 않지만 그런 의도로 예시를 들었구나 정도로 우리가 생각을 하고 글을 읽으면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는 내용이 되겠어요. 자, 얘의 경우에는 일단 글에 대한 요약, 어떤 통신의 발달, 이런 기기, 테크놀로지의 발달이 뭔가 우리에게 긍정적인 게 아니라 부정적인 어떤 스트레스라든가 의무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준다. 이런 식으로 요약문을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휘도 괜찮고요. 이따가 뒤에다가 이제 이게 제목이었는데 실제 제목에서 쓰는 표현을 내가 잠깐 알려줄 테니까 그런 것도 내용 정리에 추가하면 되겠어요. 연락되도록 하는 것의 스트레스. 내가 아까도 계속 연락을 잘 받고 응답을 해야 되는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느낀다. 현대인이, 특히 아이들이. 자, 가장 prevalent라는 단어는 중요한 단어이기 때문에 널리 퍼진, 만연되어진, widespread라든가, 아, 여기서 켰죠. 그 다음에 pervasive라든가 이런 단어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보고하는 가장 만연되어진 문제예요. 목관대가 생략되어 있다는 거. 문제는 문제인데 애들이 이런 문제를 보고해요. 그 문제가 뭐냐면 그들이 뭐처럼 느끼냐? 그들이 항시, 항상 to be accessible, 접근 가능해질 필요성이 있다라고 느낀다는 거야. 항상 내가 연락이 닿아야 돼. 이런 느낌이 바로 아이들이 보고하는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근데 그것을 누가 허락한 거예요? 과학기술이 그것을 허락했죠. 그래서 내가 그때 accessibility, access라는 단어도 알아야겠고요. accessible 이라는 단어도 알고요. accessibility. 요게 바로 접근 가능성이다. 요거 적어줬죠. 요 it이 가리키는 게 to be accessible. 한 단어로 얘기하면 accessibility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과학기술이 이러한 접근 가능성을 허락했기 때문에 그들은 뭘 한다? obligation, responsibility, 책임감, 의무감을 느낀다는 거야. 아, 이게 나의 의무구나. 이런 어휘를 챙겨야 되는 거야. 그래서 대부분의 우리가 relate라는 단어가 관련돼 있다가 아니라 이해하다의 뜻이었죠. 그래서 우리를 대부분이 이해하기가 쉽다는 거죠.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에다가 또 의미상의 주어가 나왔지만 문법적은 아니기 때문에 아, relate라는 단어가 이해하다의 뜻이구나. 그래서 너도 아마도 똑같은 압박감, 의무감, 압박감, 책임감을 느낀다는 거예요. 너 자신의 삶에서.
오케이? 자, 그러다 보니까 it is really challenging. 이게 정말 challenging이라는 게 도전적인 또는 어렵다라는 거야. 어려움이 되는 거죠. 어렵다라는, 뭐가 어렵냐면 이 사실을 우리가 대처하는 것이 어렵다라는 거죠. 근데 어떤 사실이다? 동격이 나오네요. 우리는 인간이야. 인간 나부랭이야. 그러다 보니까 항상 instantly, instantaneously, 즉시, 즉각적으로, 바로바로, promptly, 신속하게, 바로바로 반응하기가 어렵다라는 이 사실을 대처하는 게 어렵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누군가가 나한테 연락을 하게 되면 내가 거기에 대해서 접근 가능해야 되고 의무감을 느끼게 되고 압박감을 느끼는데 현실은 그럴 수가 없잖아요. 내가 바쁘니까. 그러다 보면 어이구 왔어요. 그러다 보면 이런 것들은 아, 내가 인간일 뿐이고 내가 항상 즉각적으로 대답을 응답을 할 수 없다라는 사실이 고통스러운 거야. 그 사실을 갖다가 받아들이는 게 그게 어려운 일이라는 거죠. 부담감과 함께 나는 왜 답장을 못하지? 내가 왜 빨리 답장을 못했지? 이런 사실 때문에 괴로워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특히 십 대라든가 트윈이라는 건 좀 어린 십 대니까 뭐 십 대가 teen이 열 살부터 열아홉 살까지, 열여덟 살까지를 나타내고요. 트윈은 열 살, 열한 살, 열두 살 그런 아이들이죠. 근데 얘네면 얘네가 뭘 배우고 있냐? 사회적인 상호작용에 대한 ins and outs가 ins and outs가 안팎이잖아요. 안팎. 안팎이 뭐예요? 세부사항이었어요. 이런 어휘들을 봐야 돼요. details였어요. 그러니까 사회적인 상호작용이 어떤 것인지 안은 이렇구나, 바깥은 이렇구나 자세하게 알아가는 그러한 아이들에게 그건 훨씬 더 더 안 좋다가 된 거죠. 뭐가 훨씬 더 안 좋은 거예요? 이런 사실을 받아들인다는 게 얘네들한테는 더 어렵고 더 힘들다라는 거죠. 됐어요? 병원 갔다 왔어요? 네. 그래서 영상 앞에 거 한 시간짜리 찍었고 그 다음에 지금 첫 번째 독해를 진행하고 있는데 좀만 더 한 다음에 영상 끊고 다시 진행하겠어요. 그래서 이제 뭔 다 오늘 건 다 있나요? 수업 들을 건?
와가지고 학교 걸로 해도 될까요?
어, 그래. 좀 목이 많이 아픈가 본데. 야, 진짜 참 어디 있는지 뭐 참 좀 정리를 했으면 좋겠어요. 하, 그냥 알아서 하시는데. 아, 요즘에 좀 감기 하, 조심해야죠. 다음 주에 시험인데. 뭐라고 하겠어요. 그냥 한숨만 나오죠. 잘 하기를 바라요. 잘 정리해서 주말 동안 잘 챙겨서 영어 잘 챙겨야 되잖아요, 수현이. 그러니까 뭐 첫날 과목이 뭔지 다 까먹었는데 있긴 하지만 주말 동안 좀 영어 빨리 회복해서 몸도 컨디션 좋게 밥 잘 먹고 약 잘 먹고 잘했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여기에 here's how this behavior, 여기에 이러한 행동이 가끔씩 어떻게 작용되어지는지, 어떻게 드러나는지, 플레이 아웃이라는 거 중요한 건 아니지만 어떻게 나타나는지에 대한 예시를 들겠다는 거야. 아까 얘기했던 그 예시죠. 네 아이가 십 대겠죠. 친구 중에 한 명에게 문자를 보내는 거야.
근데 요 새끼가 응답을 안 하네. 즉각적으로 문자에 대한 답문을 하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아이들은 다음과 같이 생각하기가 쉽다라는 거야. 뭐라 생각하면 이 새끼가 나, 내 친구가 되기를 더 이상 원치 않나? 나를 싫어하나? 근데 왜 반응이 또 문자를 보내고 또 문자를 보내고 또 문자를 보내요? 뭐 할 정도로 그대의 휴대폰을 blow up, 터트릴 정도로, 폭파할 정도로 문자를 보내는 거죠. 뭔가 납득할 수는 없지만 뭔가 이러한 상황. 이 새끼가 문자를 갖다가 내가 보냈는데 안 받네? 그러면 얘가 나 친구가 되기를 원치 않나? 그러면서도 계속해서 문자를 보낸 상황인데 그냥 잘 받아들이시면 되겠어요. 이게 바로 과학기술에 의한 accessibility에 대한 사례예요. 바로바로 응답을 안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문제화되는, 그러면 상대방의 경우에는 이러한 의무감이라든가 압박감이라든가 즉시 대답하지 못하는 거에 대한 그러한 스트레스를 받겠죠. 자, 그래서 결국 정리 들어갑니다. This can be stress inducing and even read as aggressive예요. 이러한 행동이 뭐 한다고요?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가 있죠. 누구에게? 상대방에게. 아니 물론 또 자기 자신도. 그리고 공격적이라고 읽혀질 수가 있다는 거죠. 이때 and의 병렬이 stress inducing은 ing고요. 그 다음에 read는 과거분사의 병렬이야. 이러한 행동이 스트레스를 유발해 주고 그리고 공격적인 것으로 읽혀질 수 있다. 능동과 수동의 병렬이기 때문에 inducing과 read를 봐주시고요. 그러나 뭐 그러라고 대단한 거 아니야? 이게 굉장히 좀 까다롭고 짜증나는 행동이잖아요. 근데 너는 이러한 일이 얼마나 쉽게 발생하는지를 쉽게 볼 수 있다. 평소에도 늘 이런 일이 발생한다 라고 그냥 마무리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시부터는 조금 약간 글이 딴 데로 새긴 하지만 앞쪽에 있는 글들은 좋으니까. 그래서 얘의 경우에는 아까도 했지만 요약으로서 주제를 만들 수 있다. 그러니까 과학기술이 우리에게 접근 가능성을 갖다가 주었다는 거 좋은 거 아니야? 근데 거기에서 어떤 스트레스가 되는, 문제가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됐고요. 그 다음에 어휘를 봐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어휘는 뭘 보라는 거야? prevalent 말로만 했지만 바로 안 했죠. 이제 필기를 했으니까. 그 다음에 accessible, accessibility, obligation, 그 다음에 pressure, instantly 이런 것들. 그 다음에 ins and outs, 세부사항이 되고요. 그리고 나선 뒤쪽에서는 여기 있어서는 약간의 문법적인 요소가 있긴 하지만 스트레스를 유발하면서 공격적인 것으로 읽혀질 수 있다. 이쪽 부분들을 봐주시면 되겠어요. 그 외에는 뭐 별로 어렵거나 중요한 것들이 없는 독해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어요. 칠 다시 이부터는 이제 영상 안 찍어도 되고요.